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샌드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에 시장의 하락 때문에 좀 빠지긴 했는데 어, 잘 버텼어요. 남들 빠진 것과 비교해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이거 되게 가격적으로 유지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현재 자리는 힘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정확히 어떤 내용이 핵심이 될 수 있는지 우리 샌드박스에게 진심인 구독자 여러분들께 핵심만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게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리는 게 있죠. 뭐? 단타기 너무 좋은 시장이다 보니까 잡아야 된다. 이거 놓치면은 가장 큰 수익률을 놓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오래 기다렸던 거 날려버리게 된다. 자, 그러면서도 대장을 잡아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가게 되었냐? 정확하게 이십사 년 팔월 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사 분에요. 웨이브 천삼백사십 원에 천오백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웨이브는 이 업비트 내에서도 대장 종목 중에 하나로 꾸준하게 꼽혀왔었고 최근에 얘가 러시아 테마였는데 러시아에서 어떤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다. 서방의 규제를 피해가기 위해서 블록체인을 정부 차원에서 꾸준하게 밀어주는 모습이 보여주곤 했었습니다. 그럼 얘를 안 볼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차트를 딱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건 여기 양봉 나오기 시작했던 구간이고요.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얼마 시간이 걸리지도 않았는데 천칠백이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목표했던 천오백 원 그대로 돌파까지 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약간 위에 저항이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여기 보자라는 개념으로 안내를 드렸는데 한 번에 쭉 하고 돌파를 해버리게 되었네요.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겠죠. 이것도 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작지 않은 수익이 예상이 되었겠습니다. 자, 그런데 웨이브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바로 전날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팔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칠 분에 리플코인 칠백이십삼 원에 팔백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팔백구 원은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최대 구백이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 역시도 십이 퍼센트 이상 그냥 먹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가 플러스 알파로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게 되었을 것이고요. 그러면 방금 본 웨이브와 리플을 합치면 누적 최소 이십사 퍼센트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요즘 많이 고생했다, 뭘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이러한 반등장을 놓치고만 있었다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게 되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뀌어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준비했다가 무료로 가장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제가 보는 시선 참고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만족했다, 좋은 결과 만들어 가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나중에 좋은 결과물로 완성시키고 해주셔도 되니까 저도 채널을 키우려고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샌드박스는 뭐 하는 종목이죠? 메타버스의 대장이죠. 그런 만큼 메타버스 테마가 있으면 얘는 거의 무조건이다 싶을 정도로 항상 반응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메타버스 쪽에서 괜찮은 소식을 들려주었던 게 어떤 게 있었죠? 애플 쪽이 시작이었죠. 엠알 헤드셋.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삼성에서 최근 꾸준하게 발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 이번에 갤럭시 언팩에서 지금 XR 관련해가지고 올해 출시를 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게 있었죠. 자, 그런데 벌써 디자인부터 맞춰가고 있다는 얘기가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을 이번에 적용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애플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습니까? 불편하다였잖아요. 무겁고 뜨겁고 이거 오래 못 쓰겠다. 근데 이걸 갤럭시가 잘 잡게 된다면 애플이 사람들의 관심을 이렇게 끌어모았는데 이게 판매로까지 연결 안 되다가 그 모든 수혜를 갤럭시가 받게 될 가능성이 있게 될 것이다. 그럼 갤럭시 얘네들이 판매를 쭉 많이 하게 된다면 그러면 당연히 이용자들은 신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뭐 할 거 없나 찾아보게 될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샌드박스의 이 월드는 어떻다? 그들에게 나름 괜찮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어주게 될 것이다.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발전을 시켜온 만큼 이번에 아주 제대로 효과를 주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멈추지 않으려고 하는지 삼성전자는 전용 칩까지 독자 개발하려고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삼성이 이렇게 움직이면 애플도 반응할 거고 메타도 반응할 거고 그렇게 해서 여기에 돈들이 막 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당장에 성과가 없더라도 어 기대감 커진다. 요것 때문에라도 관련 업계의 가격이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만 잘 이용을 하더라도 현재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뀔 가능성이 높게 될 것이다. 이제는 바닥이고 호재 나오니까 맞춰서 올라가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저와 같이 이에 대한 후속 뉴스만 꾸준하게 살펴보시게 되더라도 샌드박스는 최소한 여러분들께 실망감을 주지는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대장은 결국에 지금 대장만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소외되는 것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면 과거 역사를 봤을 때 항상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 부근에서 딛고 올라갔을 때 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떨어질 때도 길었는데 추세 바뀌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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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곤 했었잖아요. 다 육십일선을 기준점으로 이렇게 방향이 잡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번에도 관련 내용 때문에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는 육십일선 돌파하고 자리 잡으면 요거 나온다. 알아두시면 그만이 된다라는 거죠. 했을 때 이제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만 고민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막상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까지 다 알아두고 손을 놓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공부하고 그런다. 아쉽잖아요. 제가 또 그 꼴은 못 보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거든요. 샌드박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무엇이다? 다른 것보다 방금 말씀드린 이 메타버스 같은 경우에는 주식이 조금 더 민감하거든요. 이들의 움직임 관련 종목 뭐 봐야 되는지 그룹을 해놨는데 요거 일단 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것들을 이용해 차트 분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솔직히 주식 쪽 좋으면 과거에도 여기를 시작으로 코인이 반응했기 때문에 이것만 따라가더라도 되게 쉽게 볼 수 있는데, 차트 쪽도 이제 매도 타점을 통해서 얼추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적어놨으니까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머리 꼭대기에서 팔 수 있다, 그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무릎에서 사서 그래도 어깨에서 정리하면 된다. 완전 꼭대기는 아니어도 여기에서는 정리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적어놨으니까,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정말 자주 증명도 해드렸으니까 이번에도 여러분들 헷갈리는 게 있다면 이걸 옆에 두고 잘 한번 이용을 해서 저와 같이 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가는데 많은 도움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아, 이게 정말 괜찮았다 라고 생각을 하셨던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반등 계속되고 있죠. 저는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개인 다 털리고 기관 들어오고 있으니까 반등장 준비를 해야 된다. 단타 먹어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기회 놓치지 않고 어떻게 했다? 정확하게 팔월 팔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웨이브를 통해 가지고 최소 십이 퍼센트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천삼백사십 원에 천오백 원까지의 밴드를 본 건데 왜 이 종목이었냐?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 업비트 내에서도 대장으로 항상 꼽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거래 대금을 보면은 항상 최상단에 있었던 종목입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대장을 잡아야지 이 반등장에서 소외되지 않는다. 그리고 얘는 러시아 테마도 가지고 있는데 러시아 정부 차원에서 서방의 규제를 대응하기 위해서 블록체인을 밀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대장이라는 성격에다가 러시아라는 테마까지 확실하다. 얘를 안 볼 이유가 있습니까? 자, 그리고 저항이 천오백오십 원 정도에 있길래 그냥 안전하게 천오백 원 보자. 여기에서 소개해드려가지고 이렇게 한번 끌고 가보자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결국 여기 천오백 원은 쉽게 돌파하는 걸 넘어서요, 천칠백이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만 걸어놨으면 십이 퍼센트는 먹은 거고, 여기에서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어, 보너스의 개념으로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어, 야, 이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여기에서 만들어졌을 수도 있었겠네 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렇게 해서 웨이브 성공적으로 마무리까지 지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웨이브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바로 전에 어떤 종목이 있었다? 팔월 칠일 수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리플 칠백이십삼 원에 팔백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약간의 조정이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약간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팔백구 원, 십 원 부근 그대로 돌파해갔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얼추 구백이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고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어, 야, 얘도 보너스가 굉장히 컸었겠네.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러면 웨이브와 리플 두 종목만 저와 함께 이번 주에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이십사 퍼센트 플러스 알파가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누적 수익률로 잡히게 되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건데, 요즘 혼자 하기 힘들었다, 어, 뭘 잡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손만 빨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같이 하셨다면 보다 더 여러분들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변하는 걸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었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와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요거 안내를 드릴까 하는데 방법 간단합니다. 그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가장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이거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는다, 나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같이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 좋은 결과물 만들고 계좌가 덕분에 드라마틱하게 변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서 같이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